황용순이고요. 지금은 뭐 닭집, 치킨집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게는 뭐 그냥 일반적인 후라이드 치킨, 부위별로 다리 날개도 있고 뭐 새우도 있고 닭강정, 똥집도 있고 닭목도 있습니다. 생닭이 오더라도 진공이 다 돼서 와요. 매일매일 배송을 받으면서 전날 이제 손질을 해놨다가 조금 크게 온 거는 부위별이라서 조금 자르는 것도 있고, 뭐 최고 좋은 목우촌 닭만 쓰거든. 순살까지. 가격이 절반 정도밖에 안 해. 나 닭다리 8개 파는데 11,000원 받아요. 제가 목우촌 닭을 쓰고 있다 그랬잖아요. 목우촌 닭이 워낙에 질이 좋기도 하지만 양이 안 작아요. 이제 닭이 9호라 그러면 900g 닭을 갖다가 9호라 그러는데 1kg가 넘어요. 닭을 붙이면 정말 딱 한 마리가 될 정도로 한 조각이 안 빠져. 그게 한 마리가 11,000원인데 두 마리는 18,000원 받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 이거 싸니까 그냥 대충 대충 팔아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리고 저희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요. 일부러 닭 사러 오시는 분들이 서울에서, 부천에서, 뭐 구리에서, 용인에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수지에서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아 다리를 두 박스를 사가면 집에 도착하면 없대요. 차 안에서 다 먹는 거야. 운전하고 가면서 <laughs> 식구들이. 그러니까는 어쨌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거죠. 가격 싸다고 해서 대충대충 하지는 않고 그래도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손님들은 잘 모르지. 기름을 이렇게 바구니에서 기름 솥에서 이렇게 꺼내잖아요. 기름을 흔들어서 걸쳐 놓고 그 바로 뒤집어서 포장을 하면 기름이 덜 빠져요. 그러면은 걸쳐 놓고 무 챙겨주고 이렇게 하나 챙겨서 놓고 그 사이에 기름이 한 방울이 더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붓고 포장을 하는데 뜨거운 데서 나왔을 거 아니야. 내가 튀겼으니까. 그러면 뚜껑을 덮으면 어떻게 돼요? 뜨거운 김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할 때 부채질을 다 해요. 일일이 다. 그러면 겉김은 빠지는 거야, 대충. 또 구멍이 이렇게 박스에 이만큼 나 있으니까 내가 그걸 더 찢어요. 김이 더 빠지라고. 그러면 손님이 집에 가서 드셨을 때 내가 부채질 안 하고 그냥 포장한 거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약간의 세심한 거, 정말 별거 아닌 거에 조금 조금의 그런 거, 그런 게 어쨌든 손님들이 계속 찾아주시는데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까지라도 신경을 쓰면 손님들이 나중에는 아시더라고. 저희는 메뉴가 치킨이고 강정이고 막 이렇다 보니까 층이 없어요. 사실은 어린이집에도 저희가 많이 물건이 들어가기도 것부터 단체 관광 가시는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막 이렇게 관광차에 많이 뭐 몇십만 원어치씩 이렇게 막 들어가기도 하죠. 제가 원당에서 오래 살았고 다른 장사를 할 때도 거기 원당이었어요. 여기였거든. 그리고 동생이 여기 있었고, 그리고 동생이 하던 걸 때려친다고 해서 <laughs> 내가 <laughs> 큰 맘 먹었습니다. 세탁소를 한 자리에서 내가 27년을 했잖아요. 27년을 했는데 27년을 하면서 내가 다른 거를 해야지 할 생각은 안 하죠. 한 자리에서 또 오래 했었고. 그런데 내가 27년을 했는데 27년 전 가격으로 하는 것들이 많았어요. 세월은 너무 많이 변했고 물가도 너무 많이 변했는데 27년 전 가격, 내가 뭐 셔츠 하나를 2,000원에 27년 전에 시작했는데 27년 후에도 내가 2,000원을 받고 있었고, 그러니까 힘들었지. 그래도 뭐 조금 많이 유명했어요. <laughs> 나 그거 할 때도 많이 신의 손소리도 들어가면서 <laughs> 그렇게 했었는데, 동생이 사정이 생겨서 장사를 그만둔다고 하는데 자꾸 가게가 이렇게 계약이 어긋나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좀 해보마. 대신에 그때가 여름 휴가 때였는데 일단은 내가 여름 휴가를 갔다 와서 생각을 해보마. 그러고서는 여름 휴가 때 딱 가갖고 남편하고 의논을 해서 회사를 때려치시오. <laughs> 나랑 같이 합시다 해갖고 큰 맘을 먹은 거죠. 그래서 남편이 먼저 사직서를 내고 제가 가게 폐업 신고하면서 정리하고 해서 시작을 한 거죠. 어쨌든 다른 시장들을 한 번씩 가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느 시장을 가니까 이 동네는 요게 되게 저기 하다 그러면은 그걸로만 너무 몰려 있더라고. 근데 원당시장은 되게 이렇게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아, 이 집은 이제 이 동네는 이게 되게 맛있다 해서 그것만 왕창 뭐 곱창이면 곱창만 먹자골목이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부위별이 많고 종류가 많아서 손님들이 뭐 아이쇼핑하기도 좋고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시장은 그 예전처럼 이렇게 바가지 하나 놓고 했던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들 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근데 이제 뭐 어쨌든 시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해서 여기저기 깨끗해지고 원당시장은 되게 깨끗한 소리를 많이 들어요. 이렇게 시장 전체가. 근데 이제 하나 이제 불편한 거는 주차장이 너무 없어서, 주차장이 하나가 주차 타워가 있긴 한데 너무 협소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운전이 불편한 여자분들 뭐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주차 타워 같은 데는 조금 힘들어 하시고, 그래서 주차장이 제일 문제인 것 같고, 주차장만 있으면 그래도 좀 많이 날 것 같고, 요즘은 걸어 다니지 않잖아요. <laughs> 다들 내 동네에서 내가 가더라도 차를 끌고 다니는 적이라서 주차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바라는 거죠. 희망사항.
세탁소는 돈은 많이 모으지 못해요. 남한테 빌리지 않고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는 되는데 이렇게 돈이 모여지진 않아. 지금은 많이 좀 커졌지만 그전에는 그렇게 원당이 큰 동네는 아니었어요. 내가 처음에 정착해서 이렇게 살 때는 내가 그 동네에 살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나는 이 동네의 일원이면서 그냥 서로 서로 그냥 사는 거였어요. 동네 사람들 위해서 또 나 위해서. 돈이 꼭 목적은 아니고 그냥 먹고 사는 거. 남편은 뭐 따로 벌어오니까 그냥 그렇게 살았던 거죠. 일단 내가 해왔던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동생이 하던 걸 내가 계속 보기는 했잖아요. 그래도 또 내가 직접 맡아서 하는 거는 또 많이 다르고, 사람을 싫어하면 장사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을 돈으로만 보면 장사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지. 아, 저 사람이 돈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어떻게 살겠어. 어렵기도 하지만 뭐 잘 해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돈을 조금 버니까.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뭐 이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100세 시대가 아니라 뭐 120세대라고도 하더라고. 그러니까는 일을 너무 일찍 그만두면 너무 무료한 생활을 너무 오래 하잖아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는 없고, 그래서 내가 몇 년만 해야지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몇 년, 5년만 해야지 했는데 벌써 4년이 됐네. <laughs> 근데 아직은 조금 더 몸만 허락한다면 조금만 더 몇 년 더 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냥 스스럼 없이 또 다들 장 보러 나온 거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 장 보러 나왔어요? 뭐 샀어요? 뭐 이러면서 아, 요즘은 너무 물가가 올랐어 뭐 이러기도 하고, 아, 내가 이 사람하고 일부러 친해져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진 않고 그냥 손님들한테 약간씩의 관심이에요. 아, 내 이 사람한테 내가 장사를 하기 위해서 이 사람한테 뭐 그러지는 않고, 아, 그냥 그런 관심. 꽤 오랫동안 연인이 같이 오는 분들이 있으면 아직도 오네? <laughs> 아직도 만나? <laughs> 뭐 이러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하고, 뭐 애기들 오면 애기들 또 이쁘니까 애기들하고 얘기도 잘 하고 좀 아부도 떨 때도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특별한 노하우는 없고 내가 일단 쉽게 하지는 않아요. 일을 약간 조금 까탈스럽게 하죠. 쉽게 쉽게 하면 그렇게는 안 하는 거고, 내가 부지런 떨고 손 한 번 더 가고 하면 손님들 좋아하시고, 테이크아웃이니까 포장이잖아요. 그러면 손님이 집에 가서 손님이 딱 열어봤을 때 우리는 그게 그릇인 거잖아, 말을 하자면. 그럼 깔끔해 보이게 딱 열어봐서 최고로 맛있게 드실 때까지가 우리 임무라고 나는 생각을 하죠, 항상.
기억에 남는 손님은 한번 남매가 왔었는데 8살하고 9살이래요. 치킨을 달래는 거야. 그래서 돈을 갖고 있더라고. 그래서 왜 엄마가 심부름 시켰어? 네, 그랬더니 아니요, 엄마 생일이래요. 근데 케이크를 조그마한 거 하나를 들고 있고 너무 감동이었어. 그러니까 엄마가 퇴근해서 오면 자기네들 용돈 모아놓은 걸로 돼지를 털은 거예요. 그래갖고서는 치킨을 사러 온 거야. 그래서 엄마 오면 생일 파티 해준다고 애들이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또 한 분은 지금 코로나 시대고 이제 지금 명절 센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추석 당일날 문을 열었는데 한 60대 중반 정도 되신 어르신이 오셨는데 남자분이신데 다리 4개만 줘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다리 4개요? 네. 그러면서 왜요? 그랬더니 제사를 지낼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요? 그랬더니 아휴, 애들도 안 온다 그러고 이제 그냥 다리 몇 개 놓고, 그러니까 형편이 좀 녹록지는 않으셨던 것 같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자식들을 점심때까지는 기다렸던 것 같아. 근데 자식들이 안 온다 그러고, 그러니까는 아예 그냥 닭다리라도 소주 한 병 놓고 제사를 지내신다. 그러니까 부인 제사를 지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슬픈 얘기예요. 너무 가슴 아팠던 거. 닭다리 4개 놓고 자기 부인 제사를 점심때 다 돼서 자식들은 안 온다고 하고, 자식들이 나쁜 건지 코로나가 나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일 기억에 아직도 남아요. 건강이 조금 별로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라서 너무 오랫동안 저희가 서서 일을 하잖아요. 아침에 저희 8시경 나오면 저녁에 10시에 퇴근을 하니까 너무 장시간 서 있다 보니까 일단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이렇게 많이 안 좋아서 건강만 허락한다면 조금 더 장사를 해서 돈도 좀 모으고 해서 부모님도 모시고 살고 싶고, 자식도 있으니까 또 자식 근처에서 조금 더 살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입니다. 엄마는 시골 가서 살고 싶다고 하는데 연세가 있으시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건강해서 이렇게 살아계실 때 내가 시골이라도 가서 엄마를 조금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너무 쉽지 않아서, 또 나는 자식은 또 여 근처에서 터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자식 옆에도 있고 싶고 부모 모시고 시골로도 가고 싶고 많이 그냥 겹쳐 있습니다. <laughs> 쉬운 건 없다. 거저 생기는 것도 없다. 그렇다고 남들이 잘 된다고 해서 무조건 아 나도 해야지 하면 부모님 돈이나 까먹을 수 있다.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들하고 많이 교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장사는 하지 말고 뭐 다른 일을 생각해보고 <laughs> 그리고 이게 동네가 먹히는 게 있더라고. 품목이 아무리 맛있어도 절대 안 팔리는 게 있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파악해야 되고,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많은 생각을 잘해서 섣불리 선택은 하지 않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지역 파악 잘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얼렁뚱땅 설렁뚱땅 그거는 택도 없고.
여기는 시장은 내가 들어온 지가 4년밖에 안 돼서 시장 사람들 가족들도 잘 모르거든요. 아직 내가 하는 일에 바빠서. 근데 이제 다들 뭐 우리 오는 손님들도 가족이 있을 거고 상인들도 가족들도 많고, 근데 얼른 코로나도 끝나서 장사도 잘 되고 또 안 되는 집은 몇 집 내놓은 집도 있거든. 코로나 때문에 지쳐서 그럴 수도 있잖아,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얼른 코로나도 끝나서 가족 모두 다 건강하게, 그리고 여기는 근처에 요양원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가족들도 얼른 만났으면 좋겠고, 그분들이 또 많이 이렇게 다니셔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장사하는 사람들 잘 살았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laughs> 잘 삽시다!